자, 어떻게 잘 됐습니까? 자, 우리 링크 연구소가 무려 이십이 회입니다 지금. 저는 한 번도 모니터링을 하지는 않았지만 내가 봤을 때는 뭐 반응이 나쁘지 않다라고 막 생각은 하고 있지만 댓글은 어떤지 제가 아직 보질 않아가지고. 이게 뭐야, 연구를 왜 그따구로 해? 이런, 이렇게 달면 어떻게. 우리 얼마나 열심히 지금 어? 제작진분들하고, 아니지, 우리 연구소 직원들하고 얼마나 열심히 연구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면 되겠어? 아씨, 아침부터 이거 지금 기분이. 이번에는 이런 댓글을 안 달리도록 진짜 원래도 열심히 했지만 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왜 주제 안 가져오고? 나 오늘 열심히 할 거야. 좋았어. 어? 주제가 세균 박멸입니다. 우리 저번에 박테리아 관련해서 뭔가 연구를 한번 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눈 감고도 하지, 이런 주제 같은 경우는.
오늘 연구 제품은 의뢰인분들이 직접 가지고 오셨어요.
지금까지 의뢰인이 직접 등장하신 거는 한 분인가? 그, 그 멜라토닌 그 박사님? 야, 이거 사실 웬만한 자신감 아니면은 본인이 직접 들고 오기가 어려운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그 자신감을 호되게 한번 혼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러쉬업 대표 박민석입니다.
일단은 이게 뭔지 일단 그냥 봤을 때는 뭐 버튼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연구 의뢰서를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 내용이 올바른 양치 습관만으로 대부분의 구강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치질을 잘 하는지 매번 따라다니면서 어, 감시할 수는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저희 브러쉬업 케어즈가 그 역할을 대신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양치질을 교육도 해주고 뭐 살균도 해주는 그런 복합적인 이, 이거 시스템이라는 거잖아요. 이 조만한 게.
네, 맞습니다.
어, 뭐 어떻게 하다가 개발을 하시게 된 겁니까?
어느 날 밤에 이제 집에 들어갔는데 이제 아내가 애를 재우다가 이제 같이 옆에서 쪽잠을 자고 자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아내가 양치 안 하고 자면 이빨 썩을까 봐.
음, 음, 음.
근데 깨우기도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깨우면은 또 일어나가지고 또 저한테 또 뭐라 그러니까 또 그러면 안 되니까.
아니, 깨우면 되죠.
네.
아, 서열이 나오네요.
예, 그래서 아내가 양치하는 거 알아야겠다 싶어서 이런 제품을 좀 만들게 됐어요.
어, 아, 양치하는 걸 알아야겠다.
네.
일단은 첫인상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얼핏 봤을 때는 이게 뭐 칫솔 살균기인지 뭔지는 모를 것 같은데, 오, 디자인은 나쁘지 않음. 불도 나옴. 살균이 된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 지금 이 반짝거리는 게 그거예요?
지금 이거는 이제 양치를 시작했다고 해서 양치 시간이 앞에 디스플레이 되는 기능입니다.
아, 그러면 그 뭐, 뭐죠? 엘브이씨 엘이디? 이거는 지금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유브이씨 엘이디가 요 안쪽에서 칫솔을 위생적으로 살균하고.
아, 안에 칫솔을 넣으면 인증을 받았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훌륭한 것 같고, 근데 여기 보니까 뭘 또 연결을 이렇게 하셨어요.
네네. 저희 앱인데요. 개인의 양치 기록들이 살균기랑 앱이랑 같이 연결돼서 이렇게 같이 기록들이 여기 남게 됩니다.
어어어어. 어, 아, 이름이 뜨네?
네, 맞습니다. 각각의 양치 히스토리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족끼리 쓰면은 볼 수가 있네.
맞습니다.
애가 이거 닫는 거를 깜빡을 했다. 양치 시간 막 어? 이십삼 시간 이렇게 뜨면은 애가 이가 닳았나.
그러기 위해 저희가 이제 안에 내부적으로 그런 걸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을 넣어놨습니다.
어? 아, 그래요?
뚜껑이 열리고 닫힐 때 예를 들면 어느 특정 시간 이상이 되어야 저희가 아예 양치했다.
어.
또는 지금 한 다음에 일 분 있다 또 양치하고 뭐 그런 건 사실 말이 안 되니까요.
어, 어, 어. 아, 그쵸, 그쵸.
그런 건 저희가 체크할 수 있는 기능들을 넣어놨습니다.
야, 역시 저같이 이렇게 말썽꾸러기들도 생각을 해서 좀 만들어 놓으셨네요.
맞습니다.
어.
네.
요거 말고 또 추가적으로 좀 자랑할 만한 그런 기능이 또 있습니까?
어플 내에서 삼 분 양치 기능이 내장돼 있어서요.
어.
아직 양치를 잘 못하는 친구들도 이 영상만 보고 따라하면 깨끗하게 이를 닦을 수 있습니다.
아, 이분 하듯이 따라만 하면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저도 오늘만큼은 애가 됐다 생각하고 테스트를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너무 감사하죠.
최첨단 시스템이 구비가 돼 있거든요. 네. 자, 조수. 자, 저희가 일단은 어떻게 씻겨지는지 확인이 용이하도록 타르가 들어간 색소, <laughs> 식용 색소를 가져왔어요. 인체에는 무해하고 요거를 제가 입에 한 일 분 동안 머금고 있다가 그냥 영상대로만 할 거예요. 잘 빠지는가. 자, 요거를 어 요거 <laughs> 근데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일단은 지금은 제가 건강한 황리거든요. 머금을게요. 음. 자, 어떻게 잘 됐습니까? 저는 안 보이는데 어때요?
너무 진한 색소가 아닌가 싶긴 한데.
저는 아이입니다. 아빠가 먹지 말라고 한 페인트 사탕을 지금 스무 개를 지금 쑤셔 넣은 상태예요. 자, 영상을 틀어주십시오.
네.
자, 한번 해봅시다. 어, 어, 알림이 뜨네. 양치를 시작했어, 이렇게. 딱 삼 분 후에 딱 해갖고 해놨네. 음. 아,
잘 지웠을 것 같은데요?
근데 농도가 좀 너무 세서.
영상으로 가르쳐준 그대로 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지만 조수 이거 어떡할 거야. 소개팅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어. 그래도 일단 <laughs> 살균뿐만이 아니고 이 구석구석 하는 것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없애는 것 같아요. 잘 만드셨네.
감사합니다.
하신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런 가정용 앱 외에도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학교 등에서도 쓸 수 있는 단체용 앱이 또 있거든요.
어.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이름들이 각 반별로 등록돼 가지고 아이들 이름이 있고요.
오. 아, 좋네.
네, 유치원에서 양치하겠습니까 해서 네, 시작할게요 하면 요 내용들이 이제 바로 화장실에 있는 화면으로 넘어와서요.
어.
이 화면들을 보면서 양치할 수 있는 저희가 스마트 솔루션을 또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봤을 때도 관리하기도 너무 쉽고.
그렇죠. 네.
어.
요 내용들이 또 다 저희 리포트로 또 넘어와서 엄마 아빠들도 바로바로 요 똑같은 저희 앱에서 다 확인할 수 있는.
음. 아, 그러니까 지금은 유치원에서 양치를 하고 있지만 부모님 휴대폰에 알람이 뜨면서 이제 아, 우리 아들, 우리 딸이 지금 양치를 하고 있구나. 이것까지 다 뜬다.
그렇죠. 네.
어, 이거 잘 되면 이거 뭐 우리 이거 좀 해줘요.
아, 그럼요. 여기 치약 칫솔 평생 쓰실 수 있게.
치약 칫솔이요? 이거 말고?
아, 이것도 뭐 가져다 드리고요.
자, 다 받아냈다. 그럼 저희가 실험에 평생 쓰실 수 있도록 이 색소를 평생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줄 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방지축도 말 잘 들을 수 있는 건치 머신. 이게 뭐지? 뭐가 이렇게 크냐? 가로등 아니야? 아, 저거네. 시골 같은 데 가면 불 환하게 켜놓고 벌레 퇴치하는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일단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다산기업 윤재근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이게 뭡니까? 간단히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공기 살균기입니다.
이 정도면은 한 지역구를 다 살균을 하는 크기인가요?
그건 안 되고요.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용량이고요.
네. 아,
한 교실의 공간에서 이렇게 딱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최적화로 좀 만들었습니다.
오, 그래서 이렇게 좀 크기가 크군요. 일단은 연구 의뢰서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 살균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살균 효과에 대해 의심해 본 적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제가 그 의심을 사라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역시 직접 또 의뢰인이 가져오신 것만큼 제품에 대해서 이 확신이 있고 자신감이 있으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하시다가 이 제품을 개발하시게 됐습니까?
어, 코로나 팬데믹 때 이제 인체 해로운 제품들을 방역을 할 때는 모든 사람들이 피어 있다가 방역을 한 다음에 다 꺼냅니다.
음. 그쵸.
그리고 저희들끼리 대화를 하거나 회의를 할 때는 방역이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찾다 보니까 저희는 인체에도 무해한 오에이치 라디칼이라는 살균제가 방출을 해서 이 안에 있는 공간을 살균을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 해서 살균이 되는 겁니까?
물을 전기 분해를 하게 되면 오에이치 라디칼이 생성이 됩니다.
네. 예.
그 오에이치 라디칼은 단백질 구조로 파괴합니다.
그 옆에 있으면 근손실이 옵니까?
아, 그 정도까지는 파괴력은 안 가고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나노 입자로 된 거에서 미세한, 미세한 건.
아, 그런 친구들 크기 자체가 믿음직스럽습니다. 예. 그래도 저희 첫인상 테스트가 있기 때문에 첫인상을 한번 뭐부터 봐야 되노 이거?
예.
일단은 크기가 너무 큰데? 색감이 참 마음에 드네. 이게 약간 로즈 골드 같은 거예요. 이게 비싼 색깔이거든. 작동은
조작부는 이제 원터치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이 맑은 공간이라는 거를 좀 쓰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식으로
아, 여기서 이렇게 뿜어주네. 아우, 좋네.
지금 저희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이 속에 오에이치 라디칼이 수십억 개가 나와 있습니다.
오. 지금 여기 같이 나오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잠깐만, 이거 일단은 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나오는 거면 가습량이 굉장히 많다. 근데 여기 보니까 수돗물을 사용해서 인체에는 무해한데 살균이 된다는 게 뭐 소독 약을 넣는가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처음에는 가습기 때문에도 이제 많은 좀 의심을 좀 받았고요. 물로만 한다고 했을 때도 사실 좀 믿지를 않았습니다. 물을 전기 분해를 하면 오에이치 라디칼이 생성되는 거는 나와 있는 기술입니다.
어.
하지만 저희는 그 오에이치 라디칼이 방출이 됐을 때 얼마만큼 공기 중이나 물속에 유지하느냐가 저희 기술입니다.
어.
저희는 오에이치 라디칼이 여덟 시간 존재합니다.
뭔가 살균되는 이 청량함이 느껴진다. 근데 저는 이런 걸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의뢰인이 직접 준비를 해오셨다고?
네, 맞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너무 자신감 있는 거 아니야? 같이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통에 있는 거는 말 그대로 수돗물입니다.
네. 그냥 물.
예, 수돗물이고 이 물을 순환을 시킬 겁니다.
예?
이 기계를 통해서.
예?
통했을 때 살균력이 되고 오에이치 라디칼이 생성이 됩니다.
어.
이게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는 수성 잉크입니다.
아, 아까 단백질을 그 분해한다고 했으니까.
시간이 지나고 살균수가 생성될수록 하얗게 변할 겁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잠시만요. 이게 더 성능이 좋은 거 아닙니까?
물론 이 기계랑 이 기계랑은 용량도 다르고 디자인도 다릅니다.
예?
하지만 같은 구조 성능이 여기에도 탑재가 돼 있다.
그냥 사이즈만 이게 조금 평소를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지금 너무 대표님만 이렇게 실험할 수 있는 재료를 준비해 오셨잖아요.
네.
그럼 저는 너무 꽁으로 먹기 때문에 저도 하나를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예, 하십시오.
대한민국에서 이 뭐 살균 뭐 이런 거, 멸균 이런 거 하면은 무조건 락스거든요. 저도 락스물에다가 똑같이 잉크를 풀겠습니다.
락스에다가요.
일단은 여기 수영장 냄새가 나거든요.
똑같이
네. 지금 저를 리드하고 있어요. 연구소장인 나를.
어, 또 파란 잉크네.
일반 수돗물에다가 잉크를 탈 겁니다.
그쵸?
락스를 놓으시고, 아니 뭐 놓으십시오.
먼저 넣어도 돼요?
저는 그 시간에 같이 전원을 켜겠습니다.
저 넣겠습니다.
예.
시작! 우리 대표님이 락스의 이 빡셈을 잘 모르시네. 뭐 이론은 우리 대표님께서 설명을 해주셨지만 내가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지 않으면 난 못 믿겠어. 지금 여기 있는 색소들이 다 죽어가고 있어 지금. <gasps> 이거 너무 차이 나는데?
지금 이제 완전히 하얘졌죠, 그죠?
응.
순환만 시켰을 뿐인데 지금 맑은 물이 됐습니다.
응.
저희가 분해하지 못하는 색상이 있기 때문에 약간 노란색을 띌 겁니다.
응. 어, 약간 아직 잉크가 살짝 락스 넣은 거는 떠 있어요. 지금 같은 효과를 낸 거잖아요. 오히려 더 효과가 더 좋은 게 입증이 됐네. 내가 지금 계속 쭉 지켜봤지만 지금 보고 있는데도 신기하다. 한 줄 평 있다 없으니까. 아니 지금 이거를 지금 가지고 어디서 오신 겁니까?
예, 충주에서 왔습니다.
멀리서 오셨네. 그러면 갈 때 이거 못 들고 가시겠네. 두고 가세요.
이렇게 입증까지 시켜주셨는데 하나 드리고 가죠.
두고 가실 거예요? 오! <laughs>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입증이 되고 자신감이 있으니까 딱 맡기고 가는 겁니다. 우리 거 마음껏 써봐라. 저희 연구실에 이렇게 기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요것도 한 일주일만 쓰고 드리면 안 될까요?